아, 여기는 노적봉인데요. 이제 유달산을 올라갈 거예요. 자, 이제부터 유달산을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면서 보여드릴게요. 비가 많이 왔었는데 그쳤어요. 올라가다 비가 올지도 모르겠어요. 화이팅! 유달산은 목포의 상징으로 높이는 이백이십팔 점 삼 미터, 백두대간과 호남정맥으로 이어지는 영산기맥의 시작점이자 종착지입니다. 유달산의 이름은 옛 문헌에 대부분 노쇠유로 등장하지만 구한말에 선비유로 바뀌었는데요. 조선시대 상 정상 부근에 봉수대가 있었고 이순신 장군의 전설이 서린 노적봉 등 많은 문화유적이 산재해 있습니다. 유달산은 신선이 춤을 추는 듯한 모양을 갖추고 있고 바닷가에 위치하며 영혼이 거쳐가는 곳이라 하여 일찍부터 사람들이 우러러보았습니다. 옛날부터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유달산 일 등 바위에서 심판을 받은 뒤 이 등 바위로 옮겨져 대기하다 극락세계로 가게 되면 세 마리의 학이나 고하도 용머리에 용에 실려 떠나고 용궁으로 가게 되면 거북섬으로 가 거북이 등에 실려 떠난다는 전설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때는 유달산을 영달산이라고 부르기도 했다고 합니다. 다 별로 높지 않은 산이죠. 이백이십팔 점 삼 미터. 목포에 오셨을 때 가볍게 둘러보시면서 등산하기 좋은 부담 없는 산입니다.
한번 보고 올까요?
형 벌써 지치면 어떡해.
아니, 너무 없어.
아니,
오포대. 오포대는 천구백구 년 사월 목포 시민에게 정오를 알리기 위하여 설치한 것으로 이곳으로부터 약 이백 미터 떨어진 김대중 대통령의 휘호가 새겨진 시민 종각이 위치한 곳에 있었습니다. 어, 처음에 포는 조선식 선이포로 조선 현종 십 년 때 제작되었으며, 어, 높이가 이렇고 <laughs> 이렇고 그랬다고 합니다. 천구백십삼 년에 가격 백육십 원에 일본식 야포로 대치되었고, 이전에 조선식 대포는 일제 송도신사에 보관하던 중 일제 말에 태평양 전쟁을 위해 일본 정부가 공출해 가져가 버렸다고 합니다. 음, 비슷한 안내판이 또 있고, 이것이 오포대의 오포라고 합니다. 정오를 알리는 오포. 포카 칠 때 다섯 명이 치면 오포라고 그러죠. 죄송합니다. 아, 바다. 정자에 올라가 볼까요? 어, 점점 음악 소리가 커지고 있어요. 여기 유달산 초입에는요, 목포가 낳은 원조 아이돌 가수 이난영의 노래비가 있습니다. 노래비에선 이렇게 지금 흘러나온 노래는 목포는 항구다라는 노래예요.
여기도 내려다 보이는 수려한 경관. 노래비를 뒤로하고 계속해서 유달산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노래 너무 따라 부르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laughs> 모르는 노래 나와가지고. 초입에 이렇게 돌로 계단이 많이 돼 있어서 우리 어린 친구들도 올라가기 어렵지 않게 되어 있고요. 저 돌 난간도 참 예쁜 것 같아요. <laughs> 비가 오고 난 다음이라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조심. 저는 등산화 신고 왔어요. <laughs> 아이고, 오늘 바람이 너무 시원하게 불어주네요. 어제 목포에 풍랑주의보가 있었거든요. 오늘은 주의보는 해제됐는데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주고 있습니다. 저기 또 정자가 있네요. 아, 셀카봉을 잃어버려서 지금 또, 또 손으로 <laughs> 들고 찍고 있어요. 아날로그 방송. 저랑 같이 등산을 하는 듯한 느낌을 느껴보세요. 중간중간 끊어서 찍으려고 하는데도 곳곳이 풍광이 너무 좋아서 촬영을 멈추기가 어렵네요. 자, 이제 정자로.
네, 아까 보이는 정자에 올라와서 지금 잠깐 쉬고 있는데, 아, 앞으로 정상인 일 등 바위까지는 어, 영 점 팔 킬로미터, 팔백 미터 정도가 남았다고 해요. 어, 그렇게 힘들진 않고 돌계단이 다 있지만, 아, 어쨌든 여름이라 너무 무덥고 잠깐 앉아서 쉬고 있어요. 음, 그때 봄, 가을에 왔을 때보다는 평일이고 월요일이라 그런지 그렇게 많은 분들이 보이진 않고 있어요. 그래서 더 올라갈 때 한가진 느낌인데, 음, 일 등 바위까지 과연 <laughs> 오늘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힘 닿는 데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출발. 어, 여기도 또 옥포가 있네. 어, 저렇게 땀 식히고 세수할 수 있는 세면대가 있어요. 처음 봤네요. 정상까지 가본 적은 저도 한 번밖에 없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 노래비를 지나서 올라오는 거는 너무 오랜만이에요. 와, 그늘이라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팔에다가 모기 기피제를 바르고 왔어요. 용의주도하게. 그냥 모기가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여기까지 올라오면 또 쉬어가실 수 있는 정자가 유선각이라고 해요. 여기서부터 일 등 바위는 사백육십 미터, 마당 바위는 삼백이십 미터.
뭔가 되게 궁금하다. 흰구름 쉬어가는 곳입니다. 세 마리 학이 고이 잠든 푸른 바다 속삭임을 새벽 별과 함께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 유선각입니다. 전망 망원경이 있는데 일단 무료고 비가 <laughs> 갑자기 내리고 있어요. 볼까? 봐야지. 어, 보이네. 이렇게 보면 안 보이지. 보일 리가 없지. 우와, 신기해. 아, 아까 조금 비가, 어머, 비가 오기도 시작했고, 아, 머리수건 날아갔다. 일행분들이 <laughs> 너무 힘들어해서 일 등 바위는 포기하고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아, 이거 리버티 머리끈인데 요즘 되게 애정하는 아이템이에요. 윤블리 따라하는 거. <laughs> 이제 무사히 내려갈 때도 조심해야 돼요. 길이 미끄럽기 때문에. 이제 아, 너무 시원해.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이게 나와요, 금방? 아, 이런 기계가 있어요? 이거 얼마나 하셨어요, 여기서?
행사요?
네.
산지 행사 오십, 오십 넘었죠.
아니, 여기, 여기. 아, 진짜? 요즘엔 다 스마트폰 있어가지고.
스마트폰 전화기고.
어.
내 머리 제일 나온 거 내가. 몇 살 먹었어?
마흔세 살이요.
나는 태어나도 아홉 살.
어, 선생님 되게 젊을 때였네, 그럼.
이거 하나 오십 년 넘었어.
이거 하나요? 이거요?
응.
카메라 이걸로 오십 년 넘었다고요?
아니, 카메라 바꿔야지.
아, 그래. <laughs>
내가 이거 내가. 어.
인화기 이거 없었을 때는 주소로 보내주고 그랬겠네요. 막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에.
그렇지. 음. 두배 하나씩 까시오. 두배 한 번 더 찍어.
사진이 너무 많아요, 지금. 음.
내 처제가 제일 맛있지.
손님 많이 줄진 않았어요?
응?
손님이 많이 줄진 않았어요?
그래, 그건 어떤 좌우지?
아. 네, 중반까지 등반을 다녀왔어요. 아, 좀 앞으로 잘 만들어 보려고요. <laughs> 재밌는 방송 만들 거니까 많이 구독하기 보다 어, 다 이거 보시는 분들은 구독자분들이시잖아요. 맞죠? 그래서 좋은 콘텐츠 많이 만들 테니까 재밌게 음, 만들겠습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 셀카봉 빨리 찾아야 되겠다. 음, 오늘은 끝까지 못 올라가서 죄송하지만 앞으로 또 많이 보여드릴게요. 안녕.